텝스가 처음인 분들을 위한 전체적인 가이드라인과 무료자료 링크들을 모두 모아서 총 정리해드립니다. 텝스 공부의 목차 같은 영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단 텝스는 독해 청해 시험입니다. 어휘 문법 영역이 따로 있지만 영역별 비중만 봐도 독해 청해가 80% 이상이고요. 실제 문제를 봐도 말만 독해 청해가 아니라 실제 문장 전체를 읽고 들어서 완전히 이해해야지만 풀 수 있는 문제들이 나옵니다. 토익처럼 RC, LC지만 실제로는 단어 문법, 키워드만 매칭해도 풀리는 시험이 아니라는 거죠. 즉 텝스는 눈과 귀로 하는 문장 해석 시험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단어나 문법 공부 또한 문장 해석을 위해서 하는 거라고 보셔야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단순히 문제 풀고 해설 보고 단어를 암기하는 것만으로는 점수가 쉽게 오르지 않는 시험입니다. 자, 그리고 얼핏 봐서는 굉장히 다양한 유형들이 있는 것 같지만 실질적으로는 main, correct, infer 세 가지 유형이 형태만 다르게 변형될 뿐인데요. 자세한 건 텝스 유형 총정리 영상과 저희가 무료로 배포하는 모의고사 한 세트를 참고하셔서 정확히 어떤 유형이 있는지를 파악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이 문장 해석 시험을 어떻게 공부해야 점수를 올릴 수 있을까요? 일단 같은 문장 해석이라도 점수대별로 필요한 수준이 매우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장 먼저 해야 할 첫 단계는 본인한테 필요한 점수가 정확히 몇 점인지 목표 점수를 정확하게 설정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327점, 387점, 450점, 550점 각 점수대별 공부법 영상을 보시고 이대로만 따라서 공부를 하시면 됩니다. 단어, 문법, 독해, 청해, 문제풀이, 모의고사 모든 단계별로 각 점수대마다 필요한 공부가 다 다르기 때문에 각각의 필요한 내용들을 점수대별 공부법 영상에 모두 정리해 드렸고요. 어떻게 달라지냐면 일단 외워야 하는 단어 자체도 점수대별로 다 다릅니다. 예를 들어서 327점을 목표로 할 경우에는 단어를 막 몇천 개씩 암기할 필요 없이 딱 출제빈도 상위 8%, 500개 단어만 외우면 딱 327점에 필요한 수준까지 커버가 될 수가 있고요. 공부해야 하는 문장 구조도 점수대별로 다 다릅니다. 그리고 버릴 유형과 집중해야 하는 올인할 유형 또한 달라집니다. 텝스의 악명 높은 배점 방식 때문에 쉬운 문제와 어려운 문제의 배점이 크게는 5배에서 10배까지 차이 날 정도로 편차가 심한데요. 그렇기 때문에 각 점수를 받기 위해서 반드시 맞춰야 되는 유형과 그 수준에서는 맞히기 어려운 문항들을 명확히 구분해서 학습하셔야 합니다. 점수대별 공부법 영상과 이 텝스의 배점 방식을 해설하는 영상, 그리고 어려운 문제부터 몇 개 틀렸을 때 대략 몇 점 정도 나오는지 직접 계산할 수 있는 계산기 또한 링크에 남겨드렸습니다. 내 목표 점수를 파악하셨다면 이제 그 목표까지 얼마나 떨어져 있는지, 내 현재 위치는 어디인지를 파악하셔야 되는데요. 사실 제일 정확한 거는 실제 텝스 시험을 한번 보시는 겁니다.
유형이 다른 영어 시험들과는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일반 환산 점수 가지고는 내 텝스 점수를 정확히 예측하기가 어렵고요. 여건이 안 된다 하실 경우에는 아까 언급한 저희 무료 모의고사 한 세트를 실전처럼 풀고 점수를 계산해 보셔도 됩니다. 또한 이 진단테스트 같은 경우에는 문제를 푸신 후에 오답을 고른 이유들을 적어서 제출하시면 무료 컨설팅을 통해 어떤 점이 취약한지를 분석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모의고사 응시도 없이 일단 당장 대략적으로도 알고 싶다 하시면은 다른 영어 시험 점수를 실제 환산표보다는 좀 더 낮게 계산해 보시면 되는데요. 아주 대략적인 기준은 이렇습니다. 예를 들어 내가 토익이 800점이거나 토플 90점, 수능 영어 2, 3등급 정도라면 일반적으로는 텝스가 350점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된다는 의미이고요. 유형이 매우 다르기 때문에 예외적으로 텝스가 특히 더 낮게 나오거나 높게 나오는 경우도 존재합니다. 자, 여기서 내가 450점 이상 고득점이 목표인데 현재 실력이 300점 이하다 라고 하실 경우에는 먼저 300점대 공부법대로 공부를 하신 후에 고득점대 공부법으로 넘어가시는 게 좋고요. 쌤, 제가 영어 완전 no base인데 바로 327점 공부법대로 공부하면 될까요? 라는 질문을 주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은데요. 현재 실력이 텝스 점수로 대략 150점만 넘으신다면 바로 텝스 327점 공부법대로 하시는 게 효율적입니다. 그런데 반대로 내가 현재 실력이 150점 미만이다 라고 하실 경우에는 문장 해석 시험인 만큼 기초 구문 학습만 아주 간단하게 먼저 하신 이후에 텝스 공부를 시작하실 걸 권장해 드리는데요. 단어 암기, 청해 이런 것들은 텝스 공부를 시작하시면서 해도 충분하기 때문에 아주 기본적인 문장 구조 학습만 하시면 됩니다. 추천 자료도 댓글에 남겨드리겠고요. 자, 현재 위치와 목표 지점이 픽스 되었다면 이제 어떤 자료로 공부할지가 중요하겠죠. 자, 근데 문제는 시중에 현재 텝스 시험의 형태, 즉 뉴텝스 형태의 모의고사 자체가 굉장히 희박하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총 정리를 해드리면 텝스의 정석의 모의고사 3세트, 그리고 텝스 홈페이지에서 공식적으로 배포하는 무료 모의고사 2세트, 그 다음에 해커스 보랭이 6세트, 넥서스 실전 6세트, 넥서스 봉투형 3세트, 그리고 텝스 출제진이 직접 출판한 서울대 공식문제 2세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의고사들을 450점 이상 고득점을 목표로 할 경우에는 무조건 다 풀고 응시하시기를 권장해 드리는데요. 그 중에서도 550점 이상 초고득점을 목표로 할 경우에는 이 뉴텝스 형태의 모의고사들은 모두 실전 훈련용으로만 쓰셔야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그 실전 훈련 전에 개별 문항들을 학습하는 데 있어서는 구텝스 문제집을 활용하실 걸 추천드리는데요. Main Correct Infer, 이 개별 유형의 경우에는 구텝스와 뉴텝스가 다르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양질의 구텝스 문제집이 개별 문항을 학습하는 데에는 굉장히 좋은 교재입니다. 또 추천을 드리자면 텝스 기출 모의 1200제, How to TEPS Expert 고난도 실전 모의고사, 그리고 넥서스에서 출판된 서울대 텝스 최신 기출 3개년 문제집들이 좋습니다. 그 외에 텝스 관리위원회가 공식적으로 배포하는 무료 개별 문항들, Weekly 텝스라든지 텝스 공식 실전 기출문제들도 있고요. 방금 언급해드린 모든 문제집들의 책 정보 링크와 무료 문제 링크들도 남겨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공부하시면서 수험 기간에 있는 실제 텝스 정기 시험들은 모두 응시하시길 권장해 드리는데요. 실전 압박이 굉장히 심한 시험이기 때문에 응시하시는 것 자체가 실전 훈련이 되기 때문이기도 하고요. 또 아까 잠시 언급한 그 배점 방식 때문에 회차별 편차가 굉장히 심합니다. 성적도 들쑥날쑥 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언제 나한테 유리한 시험이 출제될지 모르기 때문에 최대한 많은 시험을 응시해서 확률을 높이는 게 중요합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이 텝스 실제 시험은 문제와 정답을 공개하지 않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시험을 보고 난 이후에도 성적 발표일까지 10일이나 기다린 후에야 내가 대략 어느 정도로 잘 봤는지를 알 수 있다는 단점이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컨설텝스 연구진이 직접 시험을 응시한 이후에 바로바로 정답을 복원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 정답 복원 페이지 링크도 남겨드리겠고요. 시험 당일 아주 대략적으로라도 가채점을 해보시고 대략적인 점수를 파악하신 이후에 스스로 셀프 피드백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간 공부에 대한 정확한 피드백이 있어야 다음 공부를 시작할 수 있는 동기부여가 될 수 있겠죠. 그 외에 무료 자료들, 텝스 기출문제 빈출단어 1700개가 출제 빈도 순으로 정렬된 온라인 단어장, 텝스 빈칸 유형 풀이법, 유료 강의 풀 버전, 그리고 무료 성적 컨설팅까지 무료 자료들의 링크 또한 남겨드리겠습니다. 자, 요약하자면 텝스 유형 총정리 영상과 무료 모의고사 1회를 통해서 정확히 어떤 유형이 출제되는지를 파악해 보시고요. 그 다음에 나한테 필요한 점수가 몇 점인지를 정확히 설정하신 후에 그 점수대에 맞는 공부법을 따라서 공부하시면 됩니다. 배점 원리를 파악해서 내 점수 필수 유형 또한 파악해 보시고요. 그 다음에 실제 시험을 응시하거나 그 대안으로 진단 테스트와 취약점 분석 컨설팅을 통해서 내 현재 위치를 파악해 보시고요. 그것도 아니면 다른 영어 시험 점수를 통해서 아주 대략적으로라도 환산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시중에 나와 있는 이 뉴텝스와 구텝스 문제집들을 내 점수에 맞게 활용하시고요. 최대한 모든 시험을 응시하고 당일에 정답 확인을 통해서 가채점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무료 온라인 단어집, 무료 강의, 무료 컨설팅 또한 적극 활용해 보시고요. 텝스는 점수 올리기 정말 어려운 시험이라는 평판이 있지만 방법만 맞으면 시간 낭비 없이 쭉쭉 지속적으로 오르는 케이스도 굉장히 많습니다. 정말 감사하게도 목표 점수를 달성하신 저희 수강생 분들이 상세한 학습 후기들을 남겨주시는데요. 단순히 저희 강의에 대한 후기가 아니라 본인이 어떻게 공부를 해서 점수를 올렸는지에 대한 설명이 자세히 나와 있으니까 본인 점수대에 맞는 후기를 찾아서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후기 페이지도 링크에 남겨드리겠고요. 딱 나한테 필요한, 내 점수에 필요한 공부만 해서 한 번에 효율적으로 목표 점수를 달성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